힐 마법 드래프트가 금요일 이십팔 일 오후 네 시에 시작됩니다. Milestone 보상 이천오백 골드 사 승, 희귀카드 열 개 육 승, 자이언트 상자 한 개에 팔 승, 이만 오천 골드 십 승, 십이 승 보상으로 힐카드 백 장을 줍니다. 첫 번째, 머스킷병에 힐을 썼을 때 일어나는 현상입니다. 두 번째, 고블린통에 힐을 썼을 때 일어나는 현상입니다. 세 번째, 고블린통에 힐을 썼을 때 프린세스 그리고 창고블린을 버텨내는 현상입니다. 네 번째, 센터 삼총사에 힐을 썼을 때 삼총사가 버텨내는 모습입니다.